반갑습니다. 자, 오늘 또 오랜만에 <laughs> 몽타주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그려줘. 진행 방법은 다들 아실 테지만 제가 퀴즈를 낼 거예요. 퀴즈를 맞추신 분에게 제가 스카이프로 전화 통화를 해서 그분의 설명만으로 몽타주를 그려주는 이벤트입니다. 대신 제가 너무 못 그렸으면은 거부할 수 있는 권한이 있죠. 그래서 정답을 맞추실 분은 퀴즈를 냈을 때 스카이프로 전화 통화를 할 수 있는, 이 지금 수만 명 사람들 앞에서 목소리를 공개할 수 있는 용기가 있으신 분들이 퀴즈를 맞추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전화 통화하기 싫어요 하면 굳이 퀴즈를 안 맞추셔도 됩니다. 그래서 맞추신 분은 스카이프 아이디로 친추를 걸어서 메시지를 한번 보내주시고요. 정답자라고. 네, 그럼 제가 바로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퀴즈. 오늘의 퀴즈 갑니다. 오늘의 퀴즈. <laughs> 자, 여러분 긴장하시고 되게 쉬워요. 되게 쉬운데 이 정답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맞추신 분에게 제가 기회를 드릴 거예요. 띄어쓰기까지 정확히 해야 돼요. 아시겠죠? 자, 갑니다. 띄어쓰기까지 정확히 해야 돼. 아, 지금 아슬아슬하게 틀리고 있습니다. 어? 91님. 아, 91님. 91님이 정답을 맞추셨습니다. 아, 91님. 아, 이거 왜 이러나요? 지금 제 방송, 이거 지금 제 방송 아이덴티티가 지금 무너지고 있어요. 아, 제 방송이, 제 채널이 여성 70%, 남성 30%의 구독률을 지금 자랑하고 있는데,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남성분이 당첨된 것 같아요. 아, 곤란한데. 아, 어쩔 수 없죠. 저한테 친추 <laughs> 주시고, 메시지 보내주세요, 91님. 아, 91님 또 이거 하실 말씀 언제 물어보면 또 이거 100% 또 홍보 들어가실 건데. <laughs> 100% 홍보 들어오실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laughs> 홍보를 제가 막아야 되나? 아.
자, 지금 친추 주시고 메시지 보내주세요. 네. 아, 이분들 일단 다 추가를 하고 있긴 한데 친추 너무 주지 마세요, 여러분들. 너무 많아지면 제가 관리가 안 되잖아요. 아, 이미 친추되어 있어요? 누군지 모르겠어요. 메시지 한번 보내주시겠어요, 지금? 메시지로 접니다 하고. 아, 네, 알겠습니다. 바로 지금 그러면 전화 드리도록 할게요. 아, 긴장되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laughs> 오랜만이네요.
아, 오랜만입니까?
아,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laughs> 제가 긴장되네요. 아, 지금 신청을 하셨는데, 일단 그리기 전에 잠시 자기소개 시간, 네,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 안녕하십니까. 27살, 학교에 현재 졸업반 다니고 있는 91입니다. 현재 어머니는 공릉동에서 또 왕돈가스를 하고 계시고요.
아, 지금 소리 씹혔어요. 뭐라고요?
네? 아, 공릉동에서 숲속 왕돈가스를 하고 계십니다.
네. 아, 숲속 왕돈가스.
숲속. 네네네.
공릉동의 숲속 왕돈가스를 검색하면 나오나요?
아, 네. 그냥 숲속 왕돈가스라고만 해도 딱 뜹니다.
아, 네.
맛집으로.
아, 이게 또 맛집으로 소문난 데 아닌가요, 혹시?
아, 맞습니다.
아, 큰일 났네. 어떡하지? 지금 혹시, 구독자 할인 이벤트 있나요? <laughs>
그럼요. 제 이름 되시면은 서비스 드리죠.
네. 아, 뭐라고 이름을 해야 되죠?
아, 이름을 공개하긴
네. 그렇죠. 어머니하고 암호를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어머니한테 뭐라고 말씀드리면 되죠? 찾아가서.
아드님 알고 있습니다 하시면, 네.
여러분들 와서, 아, 이 집 아드님하고 잘 알고 있습니다. 라고 중학생이 가서 말하면 어떡하지? 여중생이 가서 이 집 아드님하고 잘 알고 있어요.
지금,
<laughs> 이 집 오빠하고 잘 알고 있어요. 하면 되겠네.
아, 네, 네.
그죠? 그러면 어머님이 돈가스 한 조각 더 드린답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천천히 시작해 보도록 하는데, 본인 얼굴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일단은 제가 좀 계란형인데, 하관이 좀 굉장히 좁습니다.
네. 아, 좁아요? 야, 그럼 이거 뭐지? 만화에 나오는 완전히 갸름한 턱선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아, 그냥 좀 뾰족합니다.
오, 아, 근데 목소리는 안 뾰족해 보이시는데,
얄쌍하게 생겨가지고.
아, 그 본인이 그럼 신체 체형이 좀 말랐다고 생각하시나요?
좀 마르긴 했는데, 좀, 어,
네. 음. 그러니까 평균 체형보다는 마른 체형인지 아니면 보통인지.
평균 체형보다는 조금 이제 쪘죠. 아무래도 운동을 하다 보니까.
아, 운동하세요?
내 체대생이라서.
아, 그럼 무슨 종목으로 하고 계시나요?
아, 그냥 입시체육이고요.
네.
그냥 뭐 재활 공부하면서 선수들 트레이닝하고 하다 보니까 저도 운동을 하게 되네요. <laughs>
아, 저는 그때 말씀하셨던 그것 때문에 저기
아, 재활이요?
스포츠 마사지 이쪽이신가 했는데 체대생이셨구나.
네네. 이제 체대에서 이제 재활학과를
아, 음,
공부를 해가지고.
그럼 학교는, 아, 공개가 혹시 곤란하겠다, 그죠?
아, 뭐, 상관은 없습니다. 아시는 분이 아마 안 계셔서. <laughs>
아, 그럼 제 채널은 혹시 언제부터 보기 시작하신 거예요?
아, 예.
어떤 영상으로?
한 달, 어, 제가 만년필을 선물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네. 아, 예.
이 만년필 선물이 되게 좀 의미가 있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아시, 네. 그래서 만년필 끄적끄적 하다가 유튜브 검색하다 보니까 손그림이 떠서 네, 보게 됐습니다.
예. 어. 아, 그 처음 봤던 영상이 기억나나요?
처음 봤던 영상이요?
네.
그, 흰 까만 종이에 그거 도깨비 뭐 쓰신 도깨비였는데 네, 그거
아, 네네, 맞아요. 그게 좀 뜨긴 떴었죠. 자, 그러면 얼굴, 그 눈, 코, 입 위치가 평균이라고 생각하세요?
뭐
아니면 특별히 이상적인 위치에 있는 것이 있는지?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상적으로 정확하게. 훈남형이네, 훈남형. 본인이 스스로 훈남이라 생각하세요?
아,
아니면은.
그, 어, 아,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근데 뭐, 어딜 가도 빠지지 않는다고는 내심 생각한 적이 있다, 없다?
흔하게 있다.
아, 있다. <laughs> 원래 샤워하고 나올 땐 다들 그렇게 생각해요, 그죠?
그런 방금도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자신감 좀.
눈썹, 눈썹이 어떤 형태죠?
아, 눈썹이 제가 얼마 전에 눈썹 문신을 해서 굉장히 진해요.
아, 네.
예, 좀 이렇게 일직선에 살짝 끝에가 살짝 처져 있습니다.
어. 아, 눈썹 문신은 얼마 들었나요 하는데?
아, 아시는 분 DC에서 10만 원에
네. 아, 그 유지기간이 얼마나 된대요 하면은?
반영구라고 하던데요.
아, 반영구요? 근데 반영구도 제 친구 한 거 보니까 쉬 지어져가지고.
아, 그래요.
예. 다음에 제가 서울 가면 할인.
작년 가을에. 아, 그런가요? 네. 소개시켜드리죠.
저도 눈썹이 워낙 약해가지고.
조금 일자입니다.
그럼 눈은 어떻게 좀 큰 편이에요?
눈이, 눈 자체는 크지 않은데, 제가 앞트임, 뒤트임이 다 돼 있다고들 하세요.
네. 음, 음. 그럼 되게 커 보이겠다. 쌍꺼풀은요?
없습니다.
없이.
네.
눈동자는 평균적이겠고, 그죠? 그럼 눈이 좀 약간 가는 편인 것 같은데.
네, 좀 갑니다.
음. 야, 이상하게 자꾸 이렇게 인상착의를 설명하고 제가 듣고 목소리하고 그리고 있으니까 머릿속에 표정하고 막 이런 게 그려져요. 근데 이게 다른 사람일 수도 있는데 그냥 예전에 제가 알던 지금까지 저도 살아오면서 만났던 많은 사람들에 대한 얼굴형이나 이런 게 있으니까 예, 예전에 같이 일했던 동생 얼굴이 떠오르면서 <laughs> 그 사람 얼굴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그렇죠.
자, 눈동자를 일단 그려놓고 지금
오, 지금 보니까 똑같아요.
아 그래?
네. 오, 똑같아요, 지금. 살짝 코랑 입 그리신 거.
아 그래요? 지금 화면하고 좀 delay가 좀 있으니까 혹시나 보시다가도 좀 이상한 부분이 있으면 나중에 수정해달라 하시면 제가 수정을 해드릴게요. 어, 자, 됐고 콧구멍은 어때요? 보여요? 아니면 안 보여요?
콧구멍이
네.
그냥 코는 진짜 전형적인 평균적인 코 같습니다.
아, 전형적인 한국인 코. 뭐 놀림을 받을 만한 구석이 전혀 없는 코네요.
아, 네. 참.
아, 사실 저는 놀림을 많이 받을 만한 코를 가져가지고
아, 그런 코는 어떤 코인가요?
멀리서 봐도 보이는 코만 보이는 뭐 그런, 제가 선글라스를 끼면은 뿔테 안경을 끼면은 코 안경 같고 마법사 안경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콧구멍이 보이나요? 앞에서 보면 살짝?
어, 조금, 아주 조금 보입니다.
이게 사실 사람들이 이런 질문하면은 저는 콧구멍이 안 보여요 이러면 그게 예쁜 코인 줄 아는데 사실은 살짝 보이는 게 예쁜 코죠.
그래요?
많이 보이면 들창코고 너무 안 보이면은 마녀코, 매부리 코가 돼가지고.
근데 제가 인물을 잘 못 그리는 편인데 이 코너 진행하면서 뭔가 좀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기분이에요.
지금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럼 입술. 평소 입술 모양이 어떻다고 생각하나요? 지금 입술이.
입술도 입을 다물었을 때가 그리고 좀 일자고요.
네. 네.
아랫입술이 조금 두껍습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아래 입술이 다들 두꺼운 것 같아요. 지금까지 몇 번 진행해 보니까. 네. 입꼬리가 올라가지 않았나요? 그래도? 안 내려갔어요?
내려갔습니다. 네, 좀 내려갔습니다.
그러면 솔직히 무표정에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면은 처음 본 사람들은 약간 좀 접근하기 힘든 스타일이겠다. 그죠?
네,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말을 안 하고 있으면은 저도 예전에 그랬는데 요즘에는 입꼬리가 좀 올라갔어요. 계속 웃으니까 이게 또 달라지는 것 같아요.
많이 웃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예. 근데도 너무 또 웃으면 사람들이 만만하게 봐가지고 조절을 <laughs> 하긴 해야죠. <laughs> 자, 그럼 헤어스타일은 어때요, 지금?
제가 좀 머리가 짧고요.
네.
지금 보시는 기준에서 오른쪽으로 제가 가르마를 타서 앞머리를 올리고 다녀요.
네. 올리고 다니고. 그러면 저기 이마가 평균이에요? 아니면 약간 좁은 편이에요? 넓은 편이에요?
조금 다릅니다.
좁은 편이요?
네, 그래서 올리고 다녀요.
아, 머리숱이 많으신가 보다, 그래도.
숱은 많은데 머리카락이 가늘어요.
아, 그 위험한 머리카락인데.
네, 미용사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럼 이마는 일자예요? 아니면 M자예요?
아, 이마가 이렇게 위에는 일자인데 옆에 그거 있죠?
네.
이렇게 튀어나온 거, 그거 이렇게, 네, 그거예요.
네네. 네. 그쵸. 응. 이렇게 나오네.
네네.
짧은, 스포츠까지는 아니고, 짧게 쳐서 세운 머리.
네네.
구렛나루 쪽도 살짝 길었겠죠, 그래도?
이 귀 중간 위치에 좀 옵니다.
귀 중간 위치. 귀 같은 건 제가 그냥 평균 위치로 대충 잡아서 그리는데, 혹시나 귀가 큰 편인가요?
아니요, 되게 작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아주 얇게 붙어가지고, 안경 안 쓰시죠?
네.
좀 더 해가지고, 이렇게 얼굴이 살쪄 보인다.
뭐랑 달걀.
자, 이렇게. 혹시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아, 있습니다.
아, 있어요?
네.
다행이네. <laughs> 나중에 이 그림을 한번 여자친구한테 선물해 주시면은
속, 속 좁아 보이는 미남이네요.
<laughs> 속 좁아 보이는 게.
그럼 혹시 여자친구분한테는 제 채널을 알려주신 적 없나요?
아, 워낙 바쁜 친구라 한 11시, 12시면 자요.
아, 그리고 솔직히 이런 거 보고 있다고 말하지 마요.
어,
내가 여잔데 남자친구가 이런 거 보고 있다면 좀 실망할 것 같아.
아, 그래요?
네. 무슨
막 저 자랑하고 다니는데? 나 이런 취미가 생겼어? 이러고.
그까지는 좋은데, 나 이분 채널 구독하고 이분 좋아해 이러면은 그건 좀 곤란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분 재활해드릴 거야? 막 이러고 다녀요.
아, 그래요? 저 손모가지 좀 어떻게 좀. <laughs>
아,
제가 나중에 진짜 서울 놀러 가면 꼭 한번, 네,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 잠깐 이렇게 느낌 드는 게 탈영병 몽타주 그리고 있는데. 어때요?
아, 비쌉니다, 꽤.
여기까지 그렸는데, 아, 그래요?
네.
총체적 난국이 온 건 아니고요?
아, 근데 좀 진짜 불만이 있어 보이는.
아, <laughs> 입술이 너무 처졌다. 예, 입술을 약간 좀 일자로 가야 되겠다.
아니, 아니요. 그 입술도 괜찮은데요.
네.
그 눈썹이 약간 좀 제가 휘었잖아요.
네. 네.
눈썹을 조금만 더, 뭐라 해야 될까요?
세울까요?
어, 네, 좀만 안쪽을 좀만 더 이렇게 위로
약간 갈매기 형태로 가야겠다. 어? 이건데, 이거?
거의 일자.
괜찮은데? <laughs>
아,
아, 눈썹이 약간 이렇게 밝아져도 표정이 달라지네.
아,
이야, 이것도 배워가네요. 제가 나중에 인물화 수업 이런 거 좀 들어봐야 되겠어요. 계속, 계속 이따구로 진행하다가는 <laughs>
따고까지는 <laughs>
바로 폐지될 것 같은.
그 머리, 제가 머리가 조금 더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네. 음.
산봉우리처럼 살짝 이렇게 동그래요.
음.
딱 해가지고 지금 그냥 동그랗습니다.
음. 음.
아, 제가 그 대화창에 제 사진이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 아닌데. 9660님은 지금 빨간색으로밖에. 아, 스카이프예요?
아니요. 아, 스카이프 말고 거기 유튜브 채.
유튜브에? 아닌데 유튜브 채널에는 그냥 966님 빨간색의 숫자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한번 지금 채팅 한번 쳐보시겠어요? 접니다 하고.
저는 91,
아, 91님이구나. 잘 헷갈렸네. 아, 맞네.
아, 같은 구나.
아, 있었구나.
아하하.
근데 그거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보면은 따라 그릴 것 같아요.
오, 비슷합니다. 굉장히 비슷합니다.
<laughs> 목은 어때요? 가는 편이 아니면은 두꺼운 편이에요?
어, 목이 제가 좀 길어요.
아, 네.
가늘진 않은 긴 편이에요.
가늘지 않은데 긴 편이면, 야, 미남형인데?
아유,
그래도 정장 입혀드려야지.
아, 감사합니다. 꽤, 저 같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목이 너무 두껍다. 전화가 갑자기 왜 이렇게 끊기죠?
그런가요?
갑자기 전화가, 목소리가 끊기기 시작해가지고. 불안하네. 그럼 저기 어머니 식당의 대표 메뉴가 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왕돈가스입니다.
아, 왕돈가스요?
네, 왕돈가스가 소스가 조금 매콤해서 느끼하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
그거, 아, 여성분이 혼자 먹기에 좀 양이 많을 것 같은데, 왕돈가스면? 괜찮?
네, 좀 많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여성분 혼자 와서 1인분 시키면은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아, 뭐, 많이 드리면 좋지 않을까요, 그래도?
그 포장 되나요?
네, 아유, 뭐, 전 메뉴가 가능하고요.
예. <laughs> 제가 보통 돈가스 먹으러 가면은 혼자 먹기 너무 많아가지고 항상 한 조각 먹고 한 조각은 포장해오고 그러거든요. 근데 포장이 안 된다는 그런 집이 있으면 좀 난감하죠.
아, 아니요. 포장이 다 되기 때문에.
<laughs> 자, 그러면 혹시 여기 뭐 제가 추가해야 될 문구나 아니면 뭐 좀 더 묘사해줬으면 하는 그런 부위가 있나요?
아, 제가 캘리를 하나 써주셨으면 하는데, 아, 뭐가 좋을까요?
네. 네, 어떻게 써드릴까요?
숲속 왕돈가스요.
숲속 왕돈가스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숲속 왕돈가스죠.
네네네.
네. 그럼 제가 <laughs> 그렇게 마무리해가지고, 제 메일 주소 아시죠?
네네네.
네. 그쪽으로 주소, 성함, 우편번호 보내주시면은 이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중간에 마음 바뀌어가지고 거부하셔도 괜찮고요.
아, 아유, 그럴 리는 없죠. 네. 영광입니다.
아유, 아닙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이렇게 흔쾌히 전화도 해주시고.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혹시나 기회 되면은 서울에서 한번 뵀으면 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유, 수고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저도 즐거웠습니다.
네.
<laughs> 들어가세요.
네, 잘 보고 있겠습니다.
네.
아, 뒤에 제 목소리가 들리는 거였구나. 돈 받아야 <laughs> 된다고요? 아, 홍보비. <laughs> 숲속 왕돈가스였죠. 숲속 왕돈가스. 숲속 왕 돈 가스인가요? 가스인가요? 돈가스, 가스죠. 숲속 왕돈가스. 제가 켈리가 솔직히 여러분들 뭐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수준급은 아니라 가지고 아마추어급이에요. 숲속 왕돈가스. <laughs> 이거 왠지 돈가스 집에 가면 걸려있을 것 같아. <laughs> 불안해. <laughs> 주변 사람 눈치 보면서 내적 침묵을 할 것 같다고. 아, 여러분 공릉동 돈가스예요? 까가 맞아요? 오빠야 부를까? <laughs> 내적 같아. 그런 건 좀 위험하죠. 예. 아, 어떻게 두 번 다 연결을 남자분하고 해가지고 최근 그죠, 연결해서 돈가스라고 하니까 돈가스, 숲속 왕돈가스에 좀 깨끗한 느낌을 추가를 하겠습니다. 숲속이니까 이파리 하나 그려드려야 되겠다. 뭔가 지금 위험해요. 지금 2회 연속 남성분하고 통화를 해가지고 지금 제 멘탈이 바닥입니다. <laughs> 아, 농담이고요. 아, 정말 정말 기쁩니다. 네. 돈가스 얘기하니까 배고프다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커팅을 해야지 가격이 올라가겠죠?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도 남성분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조금 멘탈이 많이 흔들렸지만 잘 극복해냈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 즐거우셨는지 모르겠는데 다음 시간에 또 더 멋진 분하고 전화 통화를 해가지고 재밌는 이야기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들 들어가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